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양육을 통하여 성도를 섬기는 공동체, 전도와 나눔과 돌봄을 통하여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 장유호산나교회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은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그 넉넉한 마음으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10월 1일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함께 예배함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등록하길 원하시는 분은 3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가족반은 휴강입니다. 다음 주 예배 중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4시 30분에 크리스천 성교육 특강이 있습니다. A랩 대표이자 영남신학대 교수이신 김지연 대표님이 강사로 섬겨주십니다. 꼭 참석하셔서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신청자에 한하여 온라인 강의를 한시적으로 오픈합니다. 10월 3일 오전 11시에 3층 본당에서 경남노회 여전도회 찬양대회가 있습니다. 10월 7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가을 대청소가 있습니다. 함께하여 권속됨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더, 걱정은 덜. 청소년과 학부모 교사 연합 기도회가 토요일 오후 7시에 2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은혜의 시간을 꼭 기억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나눔 축제를 위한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가 10월 9일부터 14일까지 오전 5시 30분에 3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이혜리 성도님을 환영합니다. 성도의 좋은 교제가 있길 소망합니다. 제13회 사랑나눔 축제가 4주 전으로 다가왔습니다. 기도하면서 VIP를 찾으시고 작정카드를 작성하여 제출함에 넣어주세요. VIP와 사랑나눔 축제를 위해 40일 합심 기도 일정표를 따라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별 VIP 섬기기 안내입니다. 3주 전에는 VIP에게 엽서나 편지를 보냅니다. 2주 전에는 VIP와 식사하며 초청장을 전달하고 다락방 모임 후에 전도합니다. 1주 전에는 VIP 참석 여부를 확인하고 최종 준비 및 점검을 완료합니다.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혜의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